왜?
아니야.
왜?
결혼식 병원 왜?
아, 나 요즘에 어깨 속해 있어가지고. 너네가 명예가 없잖니.
그거에 명예훼손. 아... 진영이 왜?
이렇게 좀.
제주행 항공기의 탑승이 곧 마감될 예정이오니 제주.
있는데 쓰레기 더미를 지나갔어. 제주도 왔고요. 이제 카페 갈 겁니다. 친구가 카메라 들고 나온다고 해가지고 친구 집 앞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액정 필름이 렌즈 쪽이 나갔거든요. 그래서 막 필름 바꾸려고 여기저기 갔는데 안 파는 거예요. 필름 아예 안 팔거나 아니면은 제가 십사 프로인데 십사 그냥, 그냥인다. 어쨌든 십사는 안 팔거나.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대로 약간 흐린 눈으로 다녀볼게요. 그러면 또 열심히 제주도를 담아보겠습니다. 안녕. 요새 키링 한 세네 개는 들고 다녀야
별, 별로긴 하네.
찍기 어려워. 귀엽다.
어, 귀엽네.
어.
오지마. 뭐야? 스노우야?
아니. 예호. 다동.
자동?
그런 느낌 아니야? 아, 눈부셔.
아, 다. 저기 뭐 펜션인가 봐.
Good. <laughs> 오름 갔다 와서 너무 졸려가지고 한 삼십 분 잔다는 거 한 시간에 넘게 잤어요. 체력 무슨 일이지? <laughs> 너무, 너무 당황스럽다. 어우, 꿀잠을 잤네요. 뭐 꿈까지 꿔가면서. 아무튼 이제 네, 저는 어쨌든 해야 할 일도 있는 상태에서 온 거기 때문에 옷을 다시 갈아입고 지금 잠깐 그 잔다고 잠옷 갈아입었던 거거든요. 언, 그 평상복 입고는 침대 못 눕는 그런 사람이라 가지고 아무튼 네, 옷 다시 갈아입고 숙소 앞 카페 가서 이제 열심히 해야 될 일들을 해보겠습니다. 체력 무슨 일이지? 오름 별로 높지도 않았거든요. 아 근데 좀 재밌는 거. 가가지고 또 올라갔으니까 약간 등산하는 느낌으로 거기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서 막 다 이제 그 아주머니 왕 아저씨들 이렇게 중년 분들께서 막 올라오셨더라고요. 약간 부부 동반으로 오셨나 봐요. 열심히 사진 찍어드리고 좀 그 저보다 나이 있으신 분들께 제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막 괜히 너스레 떨면서 그러는 걸 잘해요. 좀 막 열심히 또 사진 찍어드려서 막 어, 포즈 다른 것도 해보세요. 뭐 하나 더 막 이러면서 했다가 사진 찍어드리고 이제 한 아주머니께서 너무 이쁜 사람이 찍어주니까 너무 더 기분이 좋다 이러셔가지고 어 무슨 말씀이세요? 인물이 좋으셔서 제가 사진 찍는 맛이 너무 잘 났다고. 근데 그걸 시작으로 거의 그 다음에 다음 분들 또 찍어드리고 그 다음 분들도 찍어드리고 그 다음 분들도 <laughs> 찍어드리고 거의 전문 사진기사처럼 계속 사진 찍어드려. 근데 이런 것도 다 좋은 재밌는 추억 아니겠어요? 약간 여행지에서의 추억들은 그러니까 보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생각지 못한 거기서 만난 분들과의 그런 것들도 한몫하는 것 같네요. 좀 그랬습니다. 아, 그리고 정신 차리고 카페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 귀여워.
음, 마들렌 사서 가는 중.
예. 얼굴보단 잘.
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저요? 저는 지금
나 요즘 차를 엄청 좋아해.
돌아갈 것 같아.
구경 좀 할게.
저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. 안녕.
삼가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현실로 복귀했습니다. 그, 그 지금 번지죠. 빛 번짐 있는데 그게 제가 액정 필름이 하필 카메라 렌즈 쪽이 나가가지고 그냥 흐린 눈으로 봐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얼른 갈아야 되는데 필름 사야 돼요. 아, 집에 있나 모르겠네. 근데 또 제가 저 이런 거 손재주가 없어서 제가 붙이면은 막 기포 와장창 생기거든요. 잘 해봐야겠다. 오히려 필름 없으면 그냥 그런 케이스랑 필름 파는 데 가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제주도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십사 년, 오 년 만에 가는 제주도였거든요. 저 고등학교 수학여행 이후로 처음 가봐가지고. 근데 막 그렇게 막 여기저기 뭐 엄청 많이 다니진 않았고, 사실 제가 해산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막 사람들이 다들 막 맛있게 먹는 그런 데를 다닌 건 아니었지만 저에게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거의 막 요양처럼 잠도 푹 자고 좋은 경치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었다는 게 참 감사하네요. 그래서 이제 진짜 열심히, 이제 진짜 열심히 사는 거야! 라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운동도 하고, 사실 오늘 재택이었는데 근무가 학교 와서 처리해야 되는 일이 생겨가지고 하러 왔거든요. 근데 오히려 또 집에 있었으면은 하염없이 늘어졌을 것 같아서 오히려, 오히려 좋다라는 마음으로 네, 학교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번 한 주 어떠셨나요? 다음 주면 또 명절이잖아요.
네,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끊겼습니다. 아무튼 명절 계획 있으신지? 저는 사실 저희 집은 명절을 그렇게 오래 보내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네, 또 화요일에 이제 본가 넘어가서 자고 수요일이면 넘어올 것 같아요. 할 거 해야죠. 연휴에 네, 제, 지금 제가 할 일들이 많이 <laughs> 몰려, 밀려있기 때문에 열심히 사는, 그래서 이월은 명절 이제 연휴 지나고 이월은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그런, 네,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아니 지금 막 일정들이 상담이랑 막 이런 것들 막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새로 이제 시작하는 어, 관리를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드네요. 이런 것들을 어쨌든 해야 할 일들과 제 각 개인적인 그런 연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시간 관리를 해야 될지를 이제는 될 대로 살면 안 되는 인생이 되어버렸어요. 이것이 어른의 삶인가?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가끔 그런 시간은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바쁜 중에도 오히려 바쁘기 때문에 한 번씩 일시정지 누르고 약간 환기를 하는 거는 너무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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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은 것 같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각기 이제 요새 안 바쁜 사람은 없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은 약간 일시정지 누르고 한번 숨 한번 다시 들이마시고 가시는 그런 시간들 꼭 챙기셨으면 좋겠네요. 음, 저는 또 열심히 자막을 달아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러면 안녕! 뿅!